자, 반갑습니다. 오늘 배워볼 내용은 코사인 법칙입니다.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보신 바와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합니다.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거기에 코사인 A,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B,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입니다. 자, 그런데 얘는 언제 쓰느냐? 만약에 B와 C의 정보를 알고 B와 C에 끼인 각이 지금 A죠. A의 각의 정보를 알고 있으면 변 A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코사인 법칙은 두 변과 끼인 각, 끼인 각의 크기를 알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도 볼까요? A와 C 그리고 A와 C의 끼인 각인 B의 정보를 알면 변 B의 정보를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식도 A와 B의 정보를 알면 그리고 A와 B의 끼인 각, 이 각의 크기를 알게 된다면 나머지 변인 C의 정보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두 변과 끼인 각의 크기를 알 때 나머지 한 변의 어, 너무 못 썼는데? 잠깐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특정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위의 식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B와 C의 정, 그리고 B와 C, 그리고 B와 C의 끼인 각 A의 정보를 이용해서 변 A의 길이를 알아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A와 그 A가 마주보는 변 A의 길이를 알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마주보는 변과 각의 길이를 알았다. 이러면 사인 법칙을 이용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과 사인 법칙을 적절하게 이용해서 둘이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 식이 성립할 수밖에 없는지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증명 전에 얘네들을 이렇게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코사인 A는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적절하게 이항하고 양변을 이비씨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코사인 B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코사인 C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식들을 이용해서 코사인 각의 크기를 세 변의 길이를 이용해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각 A가 구십 도, 즉 이분의 파이일 때입니다. 그러면 이 식을 한번 관찰해 볼 건데, 코사인 A가, A가 지금 이분의 파이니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잖아요. 그러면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가 전부 사라지겠죠. 영이 곱해졌으니까요. 그러면 이 식만 남는데, 자, A가 직각이니까 직각삼각형, 그럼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된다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각이 구십 도일 때는 증명이 굉장히 쉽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각이 예각, 즉 영보단 크고 구십 도보단 작을 때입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형태가 이렇게 생겼을, 이렇게 생겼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점으로부터 변 C까지 이렇게 수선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수선이니까 직각이 되겠죠. 그러면 이 길이는 지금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니까 B 곱하기 코사인 A가 될 겁니다. 그쵸? B 곱하기 코사인 A. 그러면 이 길이는, 아이고 색깔이, 이 길이는 C에서 B 곱하기 코사인 A를 뺀 값이 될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길이는 B 곱하기 사인 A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되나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러면 얘를 한번 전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얘와 얘를 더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공통 인수가 b의 제곱이니까. 그런데 사인 제곱 a 그리고 코사인 제곱 a를 더하면 일이니까 그 결과는 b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식을 좀 간단히 해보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가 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마지막으로 a가 둔각, 즉 이분의 파이보단 크고 구십 도보단 크고 백팔십 도, 즉 파이보단 작을 때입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형태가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죠. 왜? a가 둔각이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적절하게 보조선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직각인 보조선을, 직각이 형성될 수밖에 없는 보조선을 그어주, 보, 보조선을 그어주도록 할게요. 발음이 좀 안 되네요. 자, 그러면 이 길이는 지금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고 빗변이 C니까 이 길이, 이 길이는 C 곱하기 여기가 각이 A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 각은 파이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따라서 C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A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이 길이는 C에다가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를 곱한 값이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의 길이는 B 플러스 C 곱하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러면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코사인 a랑 같죠? 이것은 우리가 삼각함수의 형, 삼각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배웠을 때 많이 연습했던 내용입니다. 그럼 얘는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a는 사인 a가 될 겁니다. 따라서 이 괄호 안의 식은 b 마이너스 c 곱하기 코사인 a가 되겠죠. 그런데 그거의 제곱이니까 전개를 해주면 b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플러스 플러스 c의 제곱 곱하기 코사인 제곱의 a가 될 겁니다. 그리고 얘는 c 곱하기 사인 a의 제곱이니까 c의 제곱 곱하기 사인 제곱의 a가 되겠죠. 그런데 얘랑 얘가 공통 인수가 c의 제곱이니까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사인 제곱 a 플러스 코사인 제곱의 a는 일이니까 이 둘을 더한 값은 그냥 c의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식을 간단히 해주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이랑 함께 자주 사용되는 개념이니까 확실히 이해하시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